좌천, 좌측으로 밀려난다. 중국 당나라 시절 이름 높은 시인 두보는 관리로 일하던 중 정직하고 올곧은 성품 때문에 높은 관리들의 미움을 샀습니다. 백성들의 고통을 그대로 보고할 만큼 정직했지만 그 정직함이 오히려 권력자들에게는 눈엣가시였습니다. 결국 그는 중요한 자리를 내놓고 멀고도 외진 지방의 관직으로 강등되어 밀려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관리가 수도나 황제 가까이에 있어야 권세를 누릴 수 있었고 왼쪽은 낮은 자리를 뜻해 좌로 옮겨졌다는 건 높은 자리에서 밀려났다는 뜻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지방으로 강등된 자리에서도 두보는 실망하지 않고 아름다운 시를 지으며 백성과 함께했기에 오늘날까지도 위대한 시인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실패나 좌천은 끝이 아니며 어떤 자리에서도 스스로를 빛내는 사람은 결국 다시 일어서게 되어 있습니다. 좌천은 직위가 강등되거나 변방으로 쫓겨나는 상황을 비유하는 말입니다.